자, 칠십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요놈일 때 에이비의 곱은 뭐냐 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 x가 일로 가게 되면 분모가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갑니다. 근데 b라는 극한값이 존재해요. 그러면 분자도 영으로 가야 하겠죠. 그래서 영분의 영꼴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그럼 분자에 x 대신에 일을 대입하게 되면 루트 이 플러스 a 마이너스 루트 사니까 이죠. 얘가 영입니다. 그러면 루트 이 플러스 a가 이가 되면서 양변 제곱해주면 이 플러스 a는 사, a는 이가 나와줍니다. a는 구했어요. 자, 그 다음 다시 적어볼게요. 그럼 이제 limit x가 일로 갈 때 분모는 인수분해 하겠습니다. 요렇게. 그 다음 분자는 루트 이엑스 a 대신에 이 루트 x 플러스 삼. 이제 얘가 영분의 영꼴이니까 근호를 포함하고 있으면 유리화를 해주죠. 그래서 루트 이엑스 플러스 이 플러스 루트 x 플러스 삼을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줍니다. 됐나요? 자, 그럼 이러고 나면 우리 분자 합차 공식으로 이엑스 플러스 이에서 x 플러스 삼을 뺀 거고요. 계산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러면 분모에 있던 엑스 마이너스 일하고 약분이 돼버립니다. 이 상태에서 일을 대입하면 이 곱하기 루트 사는 이고요. 얘도 루트 사니까 이죠. 분자에는 일만 남았었고요. 그래서 팔분의 일이 나와줍니다. 얘가 b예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a와 b를 곱하라고 했으니까 이 곱하기 팔분의 일이 되면서 사분의 일이라는 답이 나와주게 됩니다. 답은 사 번이 되겠죠.